귀한 시간 내어 도월야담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야담 시작하겠습니다.
저 사내 내가 사겠소.
장터 한복판이 얼어붙었습니다. 백정의 딸이 양반 도련님을 사겠다고 나선 순간이었지요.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미쳤구먼.
천한 것이 이 양반을 사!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가 그날 스스로 사람의 값을 버린 사내였다는 것을.
옛날 옛적 조선 후기 어느 고을에 이문수라는 현감이 살았습니다. 그는 청렴하기로 소문난 관리였지요. 어느 날 이문수는 세금 장부의 위조와 횡령을 발견하고 즉시 상소를 올렸습니다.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결연한 행동이었지요. 그러나 그날 밤 관군이 갑자기 이문수의 집을 에워쌌습니다. 집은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였고 이문수는 역모동조라는 말도 안 되는 죄명으로 포승줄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불길 속에서 아들 도현을 바라보던 이문수는 마지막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진짜 장부를 찾아라.
아버지 이문수가 옥에서 숨을 거두자 도현은 하루아침에 역적의 자식이 되었습니다. 약혼한 양반댁에서는 즉시 혼약을 파기했고 문중 어른들은 도현의 이름을 족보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이웃들은 도현을 보면 돌을 던지며 욕설을 퍼부었지요.
저 역적의 씨를 우리 마을에 둘 수 없다.
병든 어머니는 날마다 피 섞인 기침을 토해냈습니다. 약값은커녕 쌀 한 톨 구하기도 어려웠지요. 도현은 굶주림과 절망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양반 도령이던 그는 이제 천민보다 못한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도현은 삭시를 구하러 다녔습니다. 하지만 평생 글만 읽던 글쟁이 있는 어디에서도 쓸모가 없었지요. 땔감을 나르다 손에 물집이 잡히기도 전에 주인은 도현을 쫓아냈습니다.
양반 출신이라며? 일도 못하면서 품값만 받아가려고.
장터에서 짐을 나르다가도 논에서 김을 매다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현의 손은 붓을 잡던 손이지 괭이를 쥐던 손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그때 관아 아전 최응달이 도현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약값 내가 대주지. 최응달이 내민 문서를 본 순간 도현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차용증이 아니었지요. 인신담보 문서였습니다. 갚지 못하면 도현의 몸이 담보로 넘어가는 사실상 노비 전락 조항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도현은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런 문서에는 도장을 찍을 수 없습니다. 최응달은 빙그레 웃으며 품에서 약봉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도현이 보는 앞에서 그것을 땅바닥에 내던져 짓밟았지요. 그래, 그럼 오늘 밤 노모가 숨 끊어져도 내 탓이지. 내 알바 아니야. 도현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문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지 말이지요. 하지만 어머니를 살려야 했습니다. 도현은 이를 악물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쯤은 내놓을 각오였던 것입니다. 최응달이 가져온 약은 딱 사흘치뿐이었습니다. 어머니의 기침이 조금 나아지는가 싶더니 최응달은 약을 끊어버렸지요. 약값이 더 필요하면 또 빌려야지. 이자는 당연히 불어나고. 도현은 미칠 것 같았습니다. 최응달은 일부러 약을 끊어 도현을 벼랑 끝으로 몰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며칠 후 최응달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포졸 두 명을 데리고 왔지요. 이제 담보를 회수하겠다. 내일 장터로 나와라. 도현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최응달은 애초에 어머니를 살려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도현을 담보로 잡아 팔아넘기려던 계획이었던 것이지요. 도현의 어머니는 결국 약이 끊긴 지 사흘 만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도현은 어머니를 땅에 묻을 관조차 마련할 수 없었지요. 빚더미에 앉은 도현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장터의 경매였습니다. 도현은 장터 한복판에 세워졌습니다. 포승줄에 묶인 채 마치 가축처럼 말이지요. 구경꾼들이 사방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양반이 천민처럼 팔려가는 꼴을 구경하려는 사람들이었지요. 그들은 낄낄대며 손가락질했습니다. 저게 바로 역적의 자식이라지.
양반이 천민이 되는 꼴이라니 참 볼만하구먼. 최응달은 일부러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죄인의 피를 물려받은 놈이다. 하지만 글은 읽을 줄 아니 쓸모는 있을 게다. 소 한 마리 값에 넘긴다. 도현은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를 살리지도 못했고 이제 자신마저 팔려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수치심과 분노, 그리고 깊은 슬픔이 뒤섞여 온몸이 떨렸지요. 구경꾼들 사이에서 한 여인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현서였습니다. 백정의 딸이었지요. 현서는 큰 체구에 굳은 살 박힌 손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피 묻은 앞치마를 두르고 있었고 눈빛만은 칼처럼 날카로웠지요. 현서는 도현을 한참 동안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그러고는 최응달을 향해 말했습니다. 저 사내 내가 사겠소. 장터가 술렁거렸습니다. 백정의 딸이 양반 도령을 사겠다니 전대미문의 일이었지요. 최응달은 비웃었습니다. 천민 주제에 양반을 산다고 값은 치를 수 있겠나? 현서는 품에서 무거운 주머니를 꺼내 최응달 앞에 던졌습니다. 그 안에는 은자가 가득 들어 있었지요. 백정촌 사람들이 십시일반 모은 돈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충분하오? 최응달은 은자를 세어보더니 씩 웃었습니다. 좋아. 계약 성사다. 이렇게 도현은 현서에게 팔려갔습니다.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천민이 양반을 샀다니 세상이 뒤집혔구먼. 현서가 도현을 산 이유는 곧 드러났습니다. 백정촌으로 향하는 길에서 현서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착각하지 마시오. 당신을 불쌍히 여겨 산 게 아니오. 필요해서 산 것이오. 도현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현서가 계속 말을 이었지요. 최응달 그자가 우리 백정촌에 세금을 얼마나 매기는지 아시오? 공납 자격까지 합치면 사람이 살 수 없는 지경이오. 우리는 힘으로는 못 이깁니다. 그래서 그를 아는 사내가 필요했소. 도현은 깨달았습니다. 현서는 동정심으로 자신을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최응달과 맞서 싸울 방패로 자신이 필요했던 것이지요. 현서는 차갑게 덧붙였습니다. 당신이 할 일은 장부를 읽고 위조를 찾아내고 상소문을 쓰는 것이요. 그것만 하면 돼요.
백정촌에 도착한 도현은 처음으로 사람이 짐승 취급받는 세상을 목격했습니다. 어느 날 현서가 장터에서 고기를 팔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양반이 지나가다 현서의 손이 옷자락에 스쳤습니다. 양반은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더러운 백정것이 감히 내 옷에 손을 대. 이 옷을 어찌하려고. 현서는 황급히 사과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리. 고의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양반은 관아 군졸을 불렀습니다. 군졸이 달려오자 현서의 뺨을 후려쳤지요. 천한 것이 양반님께 누를 끼쳤다. 감히 변명을 하나. 현서는 땅바닥에 쓰러졌지만 끝까지 고개를 숙였습니다. 도현은 그 광경을 보며 온몸이 떨렸지요. 도현은 그날 밤 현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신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범죄입니다. 현서는 쓸쓸히 웃었습니다. 양반 도련님은 이제야 아셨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살아왔소. 도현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 부당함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현서가 준 임무를 제대로 해내야겠다고 말이지요. 그날 밤부터 도현은 현서가 받아온 공납 장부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새도록 초부를 켜고 장부를 들여다보았지요. 그리고 하나하나 이상한 점을 찾아냈습니다. 같은 항목의 세금이 중복으로 징수되어 있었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가구를 만들어 세금을 부과한 흔적도 보였지요. 심지어 관인이 위조된 부분도 있었습니다. 도현은 손가락으로 장부를 짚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최응달 혼자서는 못합니다. 반드시 윗선이 있어요. 현서가 물었습니다. 윗선이라니 누구를 말하는 것이오? 토호나 상단 혹은 더 높은 곳의 관리일 겁니다. 최응달은 그저 앞잡이일 뿐이에요. 도현의 눈빛에 불이 켜졌습니다. 아버지가 왜 죽었는지 이제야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도현은 현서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제게 시간을 주십시오. 반드시 증거를 찾아내겠습니다. 현서는 처음으로 도현을 다른 눈으로 보았습니다.
양반 도령이 아니라 함께 싸울 수 있는 동료로 말이지요. 도현은 일부러 관아로 찾아갔습니다. 최응달이 다른 아전들과 한담을 나누고 있을 때였지요. 도현은 공손하게 허리를 굽히며 물었습니다. 소인이 받은 이 장부 누가 결제하셨는지 여쭈어도 되겠습니까? 최응달은 비웃었습니다. 천민 주제에 장부를 따지고 있나? 내가 무엇을 안다고. 도현은 침착하게 장부를 펼쳤습니다. 이 부분의 관인이 이상합니다. 인주의 농도가 다르고 글씨체도 미묘하게 다르지요. 혹시 누군가 임의로 찍은 것은 아닙니까? 관아 마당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아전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지요. 최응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네, 내 이놈이 감히. 도현은 한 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소인은 다만 사실을 여쭌 것뿐입니다. 만약 이것이 위조라면 백정촌에 부과된 세금도 모두 불법 아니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최응달에게 쏠렸습니다. 최응달은 말문이 막혔지요. 도현은 처음으로 한 방 먹였습니다. 비록 작은 승리였지만 최응달의 체면에 금이 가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최응달은 체면이 구겨지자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다음 날 최응달은 포졸들을 이끌고 백정촌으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현서의 머리채를 움켜쥐고 끌어냈지요. 천한년이 글 배운 놈을 곁에 두더니 이제 관아까지 우습게 보는구나. 현서는 저항했지만 포졸들이 사방에서 현서를 짓눌렀습니다. 도현이 달려들었으나 포졸에게 한 방에 나가 떨어졌지요. 최응달은 현서에게 터무니없는 죄명을 씌웠습니다. 이년이 밀수에 가담했다. 고기를 빼돌려 사사로이 팔아 이득을 취했다. 완전히 꾸며낸 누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백정촌 사람들은 관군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요. 현서는 포승줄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도현을 향해 마지막으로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 눈빛에는 원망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하는 듯 했지요. 포기하지 마시오. 도현은 피가 거꾸로 솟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무력한 자신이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관아는 백정촌을 완전히 봉쇄했습니다. 전염병 의심 지역이라는 핑계를 대고 출입을 막아버렸지요. 사실은 증거를 인멸하고 백정촌 사람들의 입을 막으려는 계략이었습니다. 현서는 옥에서 매를 맞았습니다. 죄를 인정하라는 강요였지요. 하지만 현서는 끝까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백정촌 아이들은 굶기 시작했습니다. 봉쇄로 인해 장터에 나갈 수도 일을 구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도현은 완전히 바닥을 찍었습니다. 현서를 구할 방법도 백정촌을 살릴 방법도 보이지 않았지요. 무력감에 짓눌린 도현은 밤마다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떠올렸습니다. 장부, 진짜 장부를 찾아라. 그 말이 무슨 뜻일까요? 도현은 필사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도현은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곱씹었습니다. 진짜 장부. 도현은 불현듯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가 상소를 올리기 전 무언가를 숨겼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지요. 도현은 한밤중에 불탄 옛집 터로 향했습니다. 재와 잔해만 남은 그곳을 손으로 파헤치기 시작했지요. 얼마나 팠을까요? 도현의 손톱은 벗겨지고 피가 흘렀습니다. 그때 손끝에 딱딱한 무언가가 닿았습니다. 도현은 필사적으로 흙을 걷어냈습니다. 바닥 아래 숨겨진 작은 상자가 나타났지요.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모은 진짜 장부와 명단이 들어 있었습니다. 최응달의 윗선 토호, 상단, 관리들의 이름이 빼곡히 적혀 있었지요. 뇌물의 액수, 횡령한 세금의 내역까지 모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도현은 장부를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요. 도현은 진짜 장부를 품에 안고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옛 스승을 찾아간 도현은 문턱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스승은 초라한 옷차림의 도현을 보고 깜짝 놀랐지요. 도현아, 네가 어찌 이 지경이 되었느냐. 도현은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스승님, 제 아비가 왜 죽었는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도현은 진짜 장부를 스승 앞에 내밀었습니다. 스승은 장부를 펼쳐보더니 얼굴이 굳었지요.
이것은 대단한 것이로구나. 스승은 도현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도현아, 이 싸움은 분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싸움이다. 내 아비처럼 말이다. 도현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빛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결기가 서려 있었지요. 이미 내놨습니다, 스승님. 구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스승은 잠시 말없이 도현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길을 열어주마. 감찰관을 만나거라. 도현은 스승의 도움으로 감찰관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감찰관 앞에서 도현은 차례로 증거를 내밀었습니다. 먼저 진짜 장부를 펼쳤습니다. 위조된 세금 기록과 실제 징수액의 차이가 명확히 드러났지요. 다음으로 위조된 관인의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인주의 농도, 글씨체의 차이를 하나하나 짚어가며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뇌물 내역을 보여주었습니다. 토호와 상단 관리들에게 흘러간 돈의 흐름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지요. 감찰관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이건 고을 하나의 문제가 아니로구나. 줄이 길어. 도현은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부디 백성들을 살펴주십시오. 무고한 백정촌 사람들이 지금도 굶주리고 있습니다. 감찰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즉시 감찰단을 꾸리겠다. 감찰단이 관아로 들이닥쳤습니다. 최응달은 처음에는 여유롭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감찰관이 진짜 장부를 펼쳐 보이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지요. 이, 이것은 조작이오. 천민들이 꾸며낸 음모라오. 감찰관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조작. 그렇다면 이 관인 위조 흔적은 어찌 설명할 것이며 이 뇌물 내역은 무엇이냐? 최응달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감찰단은 즉시 현서를 옥에서 풀어주었습니다. 현서는 매를 맞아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지만 살아있었지요. 도현은 현서를 부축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더 일찍. 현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이 해냈소. 그것으로 충분하오.
백정촌의 봉쇄도 즉시 해제되었습니다. 굶주리던 아이들에게 양식이 나누어졌지요. 최응달은 끝까지 발악했습니다. 이것은 역적의 자식이 꾸민 음모다. 천민년과 짜고 나를 모함하는 것이다. 그때 도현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손에는 아버지의 필체가 남은 기록이 들려 있었지요. 도현은 최응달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 천민을 지키다 죽은 사람이 제 아비입니다. 아비는 당신 같은 탐관오리를 고발하다 역적으로 몰려 죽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코 묻히지 않습니다. 관아 마당이 조용해졌습니다. 최응달은 그 자리에서 포박되어 끌려갔습니다. 한때 백정촌 사람들을 짓밟던 그가 이제는 죄인이 되어 질질 끌려가는 모습이었지요. 백정촌 사람들은 환호했습니다. 도현과 현서를 에워싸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최응달의 뒤에는 더 큰 세력이 있었습니다. 토호와 결탁한 상단이 마지막 발악을 시작한 것이지요. 그들은 한양의 권력자들을 움직였습니다. 도현에게 다시 역적의 자식 딱지를 붙여 한양에서 제거하려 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관리들이 도현을 찾아왔습니다. 네 놈이 선동을 일삼아 백성들을 현혹했다는 고발이 들어왔다. 따라오거라. 도현이 끌려가려는 순간 현서가 앞을 막아섰습니다. 이 사람을 데려가려면 나를 먼저 잡아가시오. 관리가 비웃었습니다. 천민 주제에 감히. 현서는 앞치마를 벗어던지며 소리쳤습니다. 나는 천민이요. 하지만 이 사람은 우리를 살렸소. 만약 이 사람이 죄인이라면 나도 같은 죄를 지은 것이오. 그럼 나도 잡아가시오. 아니, 백정촌 사람 모두를 잡아가시오. 백정촌 사람들이 하나둘 앞으로 나섰습니다. 저도 같은 죄인입니다. 저도 데려가십시오. 관리는 당황했습니다. 백성들의 결기 앞에서 물러설 수밖에 없었지요. 현서의 용기가 판을 흔들었습니다. 소문은 한양까지 퍼졌습니다. 백정촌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한 양반을 지켰다는 이야기가 조정에까지 들어갔지요. 마침내 왕명이 떨어졌습니다. 감찰 결과 백정촌에 부과된 세금은 모두 불법이었음이 인정되었습니다. 부당한 세금은 즉시 폐지되었고 봉쇄 조치 또한 불법으로 판결났지요.
도현의 가문에 씌워진 누명도 벗겨졌습니다. 아버지 이문수는 역적이 아니라 충신으로 복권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서에게는 특별한 교지가 내려왔습니다. 백정 현서는 의로운 백성이라. 목숨을 걸고 정의를 지킨 자를 어찌 천민이라 부르겠는가. 이것은 전대미문의 일이었습니다. 천민이 공식적으로 의로운 백성으로 인정받은 것이지요. 백정촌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현서는 조용히 교지를 받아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천민이라는 벽이 조금 흔들린 순간이었습니다. 도현에게는 벼슬이 제안되었습니다. 하지만 도현은 정중히 거절했지요. 저는 백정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곳을 만들겠습니다. 현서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처음엔 당신을 방패로 샀소. 그래도 괜찮겠소. 도현은 빙그레 웃었습니다. 제 몸을 산 건 돈이 아닙니다. 끝까지 저를 사람으로 봐준 마음입니다. 두 사람은 다시 혼례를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약속이었지요. 백정촌 사람들이 모두 모여 축하했습니다. 천민도 양반도 없었습니다. 그저 함께 살아남은 사람들이었지요. 도현은 백정촌의 작은 서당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현서는 여전히 백정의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당당했지요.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석양을 바라보았습니다. 도현이 말했습니다. 사람의 값은 태어난 신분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무엇을 내놓았는가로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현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소. 그리고 우리는 서로를 위해 모든 것을 내놓았소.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도현과 현서는 신분의 벽 앞에서도 결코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상을 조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야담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빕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야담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빕니다.